참 예수님,
찬미 예수님.
회개하여라. 하늘나라가 가까이 왔다. 여러분, 회개하라는 이 말씀, 여러분 어떤 거라고 생각하세요? 어떻게 믿으십니까? 회개는 뭐예요? 회개는 첫 번째로 부끄러워하는 겁니다. 인생을 살면서 하느님과의 관계를 부끄러워하라는 게 아니라 하느님과의 관계에서 사랑받은 사람으로서 나를 포함해서 이웃과 함께 살아가는 그 삶을 부끄럽게 여기라는 겁니다. 다시 말하면 사랑받는 하느님의 자녀로서 살아가는 것을 상대적으로 미안하게 생각하라는 겁니다. 근데 그 회개는 부끄럽고 미안하기만 하면 안 돼요. 그걸로는 회개 시작은 할지 모르지만 평생을 미안하고 부끄럽게 살 수가 없잖아요. 그렇죠? 그러므로 회개라고 하는 것은 뭐냐? 오늘 분명히 세례자 요한이 자신의 회개의 궁극 개념에 대해서 얘기를 했고, 그리고 회개의 정수인 예수를 받아들여라, 예수를 만나라, 이것이 회개예요. 여러분 오늘 예수님 만나러 오셨어요. 그죠? 사실 세례자 요한의 회개는 강력한 세례운동이었어요. 강력했습니다. 어느 시대의 구약의 예언자 중에도 이렇게 회개하면 죄를 씻고 사함을 받는다는 말을 들어본 적이 없어요. 돌아오라고만 했지요. 그죠? 구약은 돌아오라, 돌아오라, 돌아오라. 근데 회개하고 세례받으면 물로 씻으면 구원된다는 말을 해본 적이 없어요. 그래서 오히려 예수보다도 세례자 요한의 이 선언이 어마어마한 영향력을 끼친 겁니다. 어떤 내용일까요? 모든 사람에게 가서 세례자 요한은 강력하게 아주 세게 얘기했는데 자기 죄를 고백하라고 그랬어요. 자기 죄를 고백하는 것이 회개의 기본입니다. 근데 저도 경험을 해보면 자기 죄 고백하는 사람 별로 없어요.
남이 이래서 저는 이랬습니다 하는 남 탓을 많이 경험하게 돼요. 성당에 와서 다 앞집 내 탓이라고 하는데 들어보면 다 남 탓 같은 경향이 있어. 그것은 틀린 게 아니라 회개의 정수를 바라보라는 현실이라고 저는 봐요. 복음을 우리가 왜 읽고 강론을 합니까? 강론은 여러분 참고하십시오. 그리고 여러분들이 직접 이 예수의 말씀과 복음의 말씀을 거울로 삼아서 나를 비춰보십시오. 그 잘하든 못하든 비추기만 하면 보입니다. 자기 죄를 고백하라는 거, 이것이 첫 번째. 그러니까 많은 바리사이 사두가이들이 세례받으러 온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가 죄인인 걸 아는 거죠. 참 대단한 분들입니다. 대단한 분이에요. 여러분들 무지하다고 하는 거, 다시 말하면 무지한 사람이 더 훌륭한 건 뭐냐면요, 무지한 것을 아는 게 더 훌륭한 거예요. 무지한데 무지한 걸 모르면은요, 계속 같은 그런 패턴으로 본인도 힘들고 같이 있는 사람도 힘들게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올바르고 이건 다 좋은데요, 내가 나를 아는 게 너무 중요해요. 이게 나를 아는 게 회개입니다, 여러분들. 그러니까 오늘 오는 바리사 사두가인은요, 어떤 분들입니까? 그죠? 사제 집단들이고 율법을 많이 이렇게 만난 분들인데 자기 죄를 고백하며 오는 거예요. 얼마나 대단한 분들입니까? 그죠? 그런데 세례자 요한은 이 사람들한테 막말을 해. 이 독사의 자식들아. 이러면 여러분 성당 나오겠어? 내가 여러분들한테 그렇게 얘기하면 성당 나오겠어? 여기 일본말로 도끼로 이마까라상이 있다면서? <laughs> 근데 더 나쁜 사람은 까니마 또 까래. 바로 지금 세례자 요한이 까니마 또 까는 거예요. 죄인에서 내가 고백하게 왔는데 이 독사의 자식들아. 아주 막 강력한 얘기를, 독설을 퍼붓고 있는 거죠. 그런데 이것은 의미가 있는 거예요. 왜? 진정한 회개는요, 자기 죄를 고백하는 것이 시작이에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부끄럽게 생각하고 미안하게 생각하고 그걸 평생 그렇게 살지 말라는 겁니다. 그게 시작이고 내 죄를 고백했지만 고백한 것이 끝이 아니라 세례자 요한은 누구입니까? 꿰뚫어 보는 사람이기 때문에 세례 받으면 깨끗해진다니까 세례만 받으러 오는 거예요. 뭐 한편 이해는 해요. 세례만 받으러 오는 거라고. 세례 받으면 구원될 줄 알고 아니거든요. 오늘 복음의 기초, 여러분 세례만 받고 자기 죄만 고백한다고 구원되는 게 아니고 오늘 복음에 보게 되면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어라. 여러분 합당한 열매가 뭡니까? 여러분 각자 찾아야 돼요. 합당한 열매를 맺어라. 그러니까 이 사람들도 할 말이 있잖아요. 아, 저기 세례자 요한이 말이지 뭐 근본도 없는 사람이 말이야. 나는 사두가이고 난 바리사이고 내 출신 성분이 얼마나 내가 구교신자고 말이지 성당 50년 됐고 뭐 이거 다 했는데 좀 새로운 사람이 저기 뭐 저렇게 말을 해 하면서 자기의 뿌리를 얘기한 거예요. 뭐예요? 우리는 아브라함을 조상으로 모시고 있어. 그 얘기를 하니까 참 대단해. 아, 그런 말 하지도 말어. 그러니까 말로 하는 데에서는요, 진리를 얘기하니까 그런 생각이랑 하지 마라 하면서 내가 분명히 너희한테 얘기하는데 하느님은 이 돌들로도 아브라함 자녀 만들 수 있어. 왜 이래 이거? 출신 성분 이거 존중받아야 되지만 그걸로 구원받는 게 아니야 하고 얘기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다시 한번 얘기합니다. 좋은 열매를 맺지 않는 나무는 모두 찍혀서 불 속에 던져진다. 끔찍한 얘기예요. 끔찍한 얘기예요. 이 말을 요즘 말로 내가 바꿔서 얘기하면 신앙인들은요, 예수를 믿는다는 사람들은요, 하느님을 믿는 사람들은요, 내 안에 하느님이 아닌 모든 것의 시작과 끝의 근본을 바꿔라 이거예요. 조금씩 바꿔서는 되지 않아요. 다 바꿔라 이거예요. 몇십 년 전에 어떤 가수가 선거철 전에 바꿔, 바꿔, 모든 걸 다 바꿔. 어느 가수가 그 노래 불렀었는데 그래서 다 바뀌었는 것 같다. 그 다음에 영향을 줘가지고. 바꿔라 이거예요. 남을 바꿔라, 내가 바뀌어라. 나를 바꿔라는 거예요. 바꾸라니까 뭐 난 너 보고 바뀌래. 그건 차라리 안 바뀌는 게 나아요. 이것이 바로 세례자 요한이 얘기하는 회개의 핵심입니다. 이걸 여러분들이 만나서 거울로 보시면 돼요. 미안한 거, 죄 고백하는 걸 토대로 해서 열매를 맺어라 하는 거예요. 열매를 맺지 않으면 불 속에 던져진다, 찍혀서.
그러면서 이것이 회개에 대한 분명한 지침이라면 이제 자기의 회개의 가치를 뛰어넘는 예수님의 회개, 예수님의 세례를 덧붙여 얘기합니다. 대단히 중요한 거예요. 나는 너희를 회개시키려고 물로 세례를 주지만 내 뒤에는 나보다 더 큰 능력을 지닙니다. 더 큰 능력에는 뭐냐면 세례자 요한의 회개는요, 간단히 말씀드리면 십계명 지키라는 거예요. 십계명 안 지키면 죄다 이거예요. 보이는 거. 공동체에서 지키는 거 있잖아요. 그죠? 구약의 법이 얼마나 많아요. 그걸 지키라는 거예요. 그러나 이제는 예수님이 얘기하는 것은 그거를 전제를 하지만 예수님의 회개는요, 더 큰 능력이라는 것은 더 강력하다는 것이 아니라 눈에 보이지 않는 십계명을 뛰어넘는 사랑을 살아라. 구체적으로 사랑의 세 계명을 살아라는 거예요. 내가 너희를 사랑하지 서로 사랑하라는 거예요. 마음이 가난해서 행복하다는 예수님의 행복론을 살아라는 거예요. 참 그런 점 참 쉽지는 않아요. 어려워요. 그러나 내가 하나씩, 어떤 분들은 백두대간도 체계적으로 이렇게 지금 차례로 백두대간 다 섭렵하더라고요. 그것이 바로 필요한 것이죠. 한꺼번에 하라는 게 아니에요. 하나씩 하나씩 체크하면서 내가 오늘은 사랑의 세 계명에 이걸 살았나? 백두대간에 이 일구간을 내가 옮겼나? 하는 것처럼. 그러면서 예수님께서는 너희에게 성령과 불로 세례를 주실 것이다 하고 말씀하시면서, 표현은 좀 약간 달리하는데 손에 키를 드시고 당신의 타작마당을 깨끗하게 하신다. 타작마당 참 좀 우리가 정겹죠. 타작. 가을에 열매 맺고, 그죠? 추수하고 타작. 알곡을 좀 걷어들이는 거. 얼마나, 그러니까 세례자 요한은요, 완전히 <laughs> 이제 거두절미하고 끝. 어떻게 보면 서구의 이 역사 안에서 일어났던 그러한 역사적 사실들과 굉장히 같이 연결되는 것 같아요. 근데 예수님의 이 회심과 회개의 모습과 개념과 오늘 말씀드렸던 타작마당이라는 말은 상당히 농부답고 추수를 맺고 우리 동양의 이런 절기를 생각하게 해요. 그 기운을 생각하게 하죠. 타작마당을 깨끗하게 하시어 알곡 모아들이고 쭉정이는 꺼지지 않는 불에 태워버린다 하는 거죠.
이런 점에서 이 예수님의 회개라고 하는 것은요, 뭘 얘기하느냐? 성장을 얘기하면 성장, 그리고 성숙을 얘기해요. 다시 말하면 예수님이 얘기하는 이 회개와 세례는요, 견진성사와 같은 겁니다. 여러분 견진 2년에 한 번씩 받잖아요. 그게 예수의 견진성사의 내용이에요. 성령으로 불로 세례 준다고 하잖아요. 견진은 세례의 완성이거든요. 그래서 가톨릭에서는 세례와 견진을 같이, 초기 교회는 같이 줬어요. 견진은 성숙한 삶을 요청하잖아요. 선물을 받잖아요. 따라서 회개는 변화를 얘기한다면 외적인 변화, 죄를 끊고 합당한 열매를 맺고, 그러나 예수님의 이 회심과 예수님의 세례는 견진과 같은 것으로서 성숙하고 성장하고, 다시 말하면 변화라기보다는 변모가 더 정확한 표현입니다. Transfiguration, transformation. 변화는요, 체인지하고 근본적으로 달라요, 여러분들. 회개가 체인지라면요, 이 예수님이 얘기하는 회심은요, transfiguration, transformation이에요. 막 바꾸는 게 아니에요. 본래의 하느님의 모습으로 돌아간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저도 이런저런 경험을 해보면, 그러면 예수님의 이 성령 세례를 받은 분은 어떠한 태도의 삶을 살까? 오늘 제1독서에 잘 나와 있어요. 제1독서에 보시게 되면 주님의 영이 머물고 지혜와 슬기의 영, 경륜과 용맹의 영, 지식의 영, 주님을 경외한다. 그러면 영을 받은 사람, 성령 세례를 받은 사람, 견진성사를 받은 사람은 어떻게 살아야 되느냐? 지침이 정확해요. 내가 싫어하는 사람과 같이 지내라 이거예요. 내가 쟤 미워하는데, 나의 원수인데 같이 지내야 되지 않냐. 그게 성장과 성숙이에요. 톨스토이는요, 안나 까레니나라고 하는 이 소설의 가장 첫 번째, 이 책을 누구한테 봉헌합니다 하는 말 있잖아요. 그 부분에 뭐라고 했냐면, 불행한 가정은 어떠한 경우든지 그 이유가 다 다르대요. 불행하다는 이유가 다 다르대. 똑같지 않아. 근데 행복한 가정은 다 똑같대. 그 원인과 이유가 다 똑같아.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성령 세례 받은 사람은요, 5절부터 나와 있어요. 6절이죠. 늑대가 새끼 양과 함께 살고 표범이 새끼 염소와 함께 지내고 송아지가 새끼 사자와 더불어 살쪄가고 어린이가 그들을 몰고 다니리라. 암소와 곰이 나란히 풀을 뜯고 그 새끼들이 함께 지내고 사자가 소처럼 여물을 먹고 젖먹이가 독사 굴에서 그 위에서 장난하며 젖떨어진 아이가 살무사 굴에 손을 내밀리라. 이게 성령 세례 받은 사람의 어떤 모델로 제시를 하잖아요. 사랑하는 교형자매 여러분, 우리는 인생을 살아가면서 회개를 너무 법적으로 이해하지 마십시오. 사랑에 결핍됐던 그곳에 사랑을 채워주는, 사랑을 나누는 삶을 사는 것이 성령 세례를 받은 사람이죠. 저는 학교에 오래 있었지만 이곳에 오면서 많은 분들을 만났어요. 공통적으로 많은 부부들을 만났는데, 부부도 만났고 가정도 만났고 단체도 만났고 있는데 행복한 부분도 많아요. 그런데 문제가 이렇게 있을 수 있잖아요. 문제 없는 데는 없잖아요. 그 문제의 중심에는 예수님의 회심이 요청되는 것을 저는 봤습니다. 예수님의 회심이 이루어진다면 문제 없는 데는 없죠. 그러나 그 문제를 안고 예수님의 회개로, 회심으로, 성령 세례 받은 사람으로 오늘 제1독서처럼 그렇게 살아갈 수 있어요. 우리 가정만 그런 게 아니더라고요. 그래서 회심을 더 채울 수 있는 은혜가 되기를 오늘 대림시기 두 번째 주일에 말씀드리고, 구체적으로 그럼 예수님의 회개를 위해서, 아니 세례자 요한의 회개를 위해서 어떻게 우리는 점검할 수 있을까? 세 가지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태도를 바꾸자. 어떤 태도? 내가 나에 대한 태도, 내가 상대방에 대한 태도, 가족에 대한 태도, 태도를 바꾸십시오. 내가 어떤 태도인지는 알아야 되잖아요. 그죠? 나를 자세히 들여다보자는 거죠. 한번 들어보자는 거죠. 가족들 안에서도 아이들한테 아빠 태도 어땠어? 한번 물어보고. 다 충격받지 마시고. 두 번째, 마음을 바꾸십시오. 불편했던 마음도 있을 수 있겠고요. 그죠? 힘들었던 마음도 있을 수 있겠고, 욕심도 있을 수 있었겠고, 악착같이 일했던 그 가치의 중심에 뭐가 있느냐? 마음을 다해서 살았던 그 중심에 뭐가 있었느냐? 궁극 중심이 뭐였냐, 나한테? 궁극 중심이 뭐였냐? 그게 돈이었냐? 명예였냐?
그냥 열심히 살았잖아요. 그죠? 그냥 열심히 정말 주님이 주신 대로 살면 그게 바른 길이라고 저는 봐요. 틀린 것도 아니에요. 그러나 지금 이 시대는 100세 시대고 옛날 같으면 60 된 다음에 주님 품에 갔는데 지금은 또 따블을 살기 때문에 이제부터라도 늦지 않았고 나한테 제2의 인생, 제3의 인생에 있어서 세례자 요한과 예수가 얘기했던 회심의 중심에 있는 내 마음의 궁극적 관심이 뭐냐 한 걸 두드려 보라는 거죠. 누구한테? 예수님한테. 복음서에 매일 나오는 복음에, 주일에 나오는 복음에 두드려 보시죠. 태도의 변화, 마음의 변화. 태도의 변화는 구약의 회개의 개념이고 마음의 변화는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마음을 바꾸라는 게 아니라 본래의 마음으로 가자는 겁니다. 세 번째, 궁극적으로 말씀드렸던 인생의 목표와 궁극적 관심. 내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을 뛰어넘는 결국은 총체적인 나의 관심과 내 삶의 목표가 무엇인지를 만나는 그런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것은 바뀌는 게 아니라 만나는 거죠. 대림 시기에 우리는 주님께서 우리에게 선물을 주시는데 그 선물을 여러분들은 예수님을 품고 사는 것이 회개고 회심입니다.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는 구체적으로 만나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 만난 예수를 통해서 내 생각이 바뀌고 내 태도가 바뀐다면 궁극 관심은 왜 안 바뀌겠습니까? 과거를 판단하는 게 아니에요. 이제부터라도 궁극 관심으로 내가 무엇 때문에 사는가 그것을 찝어가면서 내가 하나씩, 전 테니스를 치는 테니스 안 되는 거 다 적어놓거든요. 인생에서도 어떤 걸 다 적어놓고 그렇게 하나씩 하나씩 풀어가고 찌워가고 덮어놓고 덧칠하고 하는 것, 이런 것 재밌지 않습니까? 그죠? 그런 점에 여러분들은 행복을 살아갈 수 있는 축복이 분명히 항상 우리 가운데 있을 것입니다.